문제가 없는 사주는 맞는데 이 말이 지나치면은 말로써 결국은 자기가 자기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구설시비에 따라갈 수도 있다.
아, 그런가요?
아마 이제 그게 때가 되면은 이분은 아마 정치에 목적을 둘 분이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신점보는 역술가 화경 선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블라인드 점사 한번 진행해 볼 거고요. 제가 한 남성 인물의 사주를 한번 드리고 앞으로 이분의 운기라든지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주 한번 드릴게요. 이분은 양력으로 천구백칠십 년생이시고요.
이분 뭐 일단 사주와 이제 화경을 이제 겸해서 이제 풀이를 해보자면은 옛날 보면은 이제 큰 동화밧줄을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이렇게 도는 형세로 이렇게 과거의 어떤 상황들이 보이더라고요.
네네. 음, 네네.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한 길만 이게 판분이라고 보는 거예요.
어, 네.
사주를 놓고 봐도 사주에 보면은 인성을 쓰는 사주예요.
음, 네.
인성이라는 거는 어, 학위고 자기가 자격이고 또 선생님 수를 들어야 되는 거고, 음?
음, 음, 네.
그런 부분에서 이분은 또 언어, 말, 어?
네네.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는 그런 운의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이제 뿌리가 약하다 보니까 어, 결국은 말로써 자기의 어떤 그런 자격적인 부분, 학위적인 부분, 이권적인 부분들을 활용해서 선생님으로서의 어떤 활동을 하게 되면은 문제가 없는 사주는 맞는데 이 말이 지나치면은 말로써 결국은 자기가 자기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음, 네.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구설시비에 따라갈 수도 있다.
아, 그런가요?
음?
아,
근데 이제 지금의 어떤 그 화경을 놓고 봐도 뭐가 있냐면은 뭔가 이분한테는 목표가 있어요.
네. 음,
왜냐하면 그 일반적으로 이렇게 도움닫기를 하듯이 이렇게 멀리 뛰기를 한다는 거는 내가 멀리 뛰어보겠다는 어떤 그런 목표가 생긴 거예요.
네네. 목표가.
어? 자기가 어찌됐건 자기가 지금 운의 환경을 놓고 볼 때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그 관운이라고 해요.
음, 네네. 음,
관이라는 거는 이제 정관과 편관이라는 기운이 있는데 편관의 기운은 들판의 어, 장수와 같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들, 들판의 장수라는 거는 내가 목숨을 걸고 싸움터에 전장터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어떤 기세가 있는 그런 음, 관을 편관이라고 하고, 정관이라는 건 단순한 월급쟁이에요.
네네. 음, 음,
조직 안에서 그냥 단순하게 이제 주어진 어, 일만을 하는 그런 어떤 정상적인 어떤 그런 관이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어떤 그 공직사주는 아니라는 거죠.
음.
아까 얘기했지만은 자기가 학위라든지 어, 선생님 수를 들어야 되는 어떤 자격이 있는 사주고, 그로 인해서 그거를 아랫사람이라든지 말로써 어, 자기의 어떤 그런 지식을 표현하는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이분한테는 그런 어떤 기운상으로 놓고 볼 때, 어, 지금 운의 환경이, 대운의 환경이, 어, 그래도 이제 감투를 쓸 수 있고 어떤 자기 지위를 알릴 수 있고 자기를 조금 이렇게 전장터에 나와서 뭔가 이제 그 개척하는 어떤 그 기운들이 강한 그런 운기를 맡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분한테 지금 환경상으로도 뭔가 목표가 생긴 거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이제 어떤 목표 의식이 생길 때 이렇게 샌드백을 친다고 그래요.
네. 음. 네네. 네. 음. 네.
샌드백을 치면은 그 안에 보면 모래가 이제 있다는 거죠.
그쵸.
근데 그게 주먹을 치면 칠수록 아주 강하게 주먹을 내리치는데, 그건 목표 안에서 자기가 오버를 한다는 거고, 그 샌드백 안에서 구멍이 나기 시작해요.
음.
그럼 그 모래가 점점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샌드백이 홀쭉해지는 거죠.
음. 네네. 아.
그러면 결국은 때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결국은 그 떨어져 있는 그 모래가, 샌드백 안에 있는 모래가 자기 발목을 붙잡는 그 결과가 나올 수 있다.
네. 아.
그러면 올해 이제 봄에 황사바람이 인다고 돼 있어요.
네네. 음.
그러면 어, 봄이라는 건 삼, 사월 달을 얘기하는 건데, 양력 삼, 사월 달에 이분은 이제 구설 시비가 이제 크게 올 수 있다.
네네. 음.
결국은 자신이 목표하는 것이, 이분이 이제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정치적인 어떤 욕심이 분명히 있는 그런 대운의 환경이라고 보고 있, 있기 때문에 이런 환경이 보이지 않을까.
네. 네네. 음.
지금 현실적으로 볼 때 뭐 나름대로, 음, 어떤 지위가 있는 분이라고 볼 때, 음, 그런 것이 선생님의 길이 아닌 정치의 어떤 색깔을 두지 않을까 하는 그런 조심스러운 어떤 그런 판단을 할 수 있는 거고, 음?
네네. 네. 아.
그런 것들이 결과적인 거는 자기가 어떤 진로에 대한 어떤 고민을 분명히 하게끔 만들고, 앞으로 이제 다가오는 그 삼, 사월 이후 진로에 대한 어떤 고민을 분명히 하게 만드는 거고, 아마 이제 그게 때가 되면은 이분은 아마 정치에 목적을 둘 분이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네. 음. 아.
왜냐하면 현실적인 환경이 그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어, 이런 자신을 알리는 쪽, 그러니까 뭔가 이제 결과를 얻기 위한 그런 총선이라든지 어떤 그런 게 올 때는 자기를, 자기를 다시 한번 부각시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판단하는데, 그건 올해 시점은 아니라고 보는 거고, 음?
네. 음. 네. 네.
아마 이제 올해는 어, 구설 시비와 함께 그런 잡음들이 따라가면서 자신의 어떤 진로를 고민할 일들이 이제 곧 다가올 수 있다, 닥칠 수 있다, 이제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럼 어떻게 보면 정리해보자면 이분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더 큰 목표, 정치 쪽으로 목표를 잡고 좀 더 그냥 멀리 뛰기를 한 건가요, 지금?
그렇죠. 그런 때가 왔다 판단을 한 거라고 저는 판단을 해요.
음. 아.
강하게 샌드백을 치고 멀리 뛰기를 하는 그 목표 지향적인 어떤 행동들을 계속 하고 있는 거고, 근데 거기에, 어, 그게 뭔가 결과로 이어지는 것보다는, 어, 자신의 어떤 그런 발목을 스스로가 이제 모래로서 이제 묻히는 그런 형태가 되니까 그런 결과가 결국은 좋은 결과로 음, 되게 되는 어떤 결과는 아닌데 지금의 어떤 포석들이 차후에 어떤 미래적인 부분에서 자신이 이렇게 마음적으로 이렇게 숨기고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의 색깔들을 좀 드러내고 있다.
네네. 네네. 음. 네네. 음. 네. 음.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음. 네.
예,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블라인드 점사를 진행해봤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영상이 올라가면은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한번 확인해보는 걸로 합시다. 오늘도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예, 고맙습니다.